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거 말고 이거라니까요. I believe 그대 곁에 없지만.
아니, I believe, 이 believe가 아니잖아요.
그 believe죠.
아니, believe인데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댄 곁에 없지만 우린 지금 주님과 함께 하는데 그대 곁에 없으면 안 되죠.
아, 제 말은 이제 학생들이 없다.
네. 아, 친구들이 없다.
그 변화산 하는데 없다.
아, 친구들 보고 싶다.
I believe 그댄.
안녕.
네, 마이블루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떻게 한 주간 변화산 잘 올랐나요? 그리고 오늘도 교회 창립주일로 연합 예배를 함께 드렸죠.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계속 보고 있는데 다음 주에 또 함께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목사님께서 참 교회를 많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 교회들을 참 많이 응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눈으로 교회를 바라보며 이 땅에 교회가 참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함께하며 이겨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들은 말씀을 함께 생각해보고 질문하고 답해보면서 다시금 말씀을 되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교회가 신뢰를 잃고 많은 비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위기다라는 말을 참 많이 하고 있죠. 과연 교회는 계속 존재할 수 있을까? 예배를 드리지 못하던 교회들이 과연 교회로 돌아올 것인가?
네. 지금 참 많은 교회들이 질타를 받고 있고 또 사회적으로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참 안타깝죠. 근데 왜 그런 일들이, 왜 그런 위기가 우리 교회 가운데 찾아왔을까 생각했을 때 우리 교회 가운데 가장 큰 문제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나는 교회, 그래서 이 교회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자꾸 세상 바깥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의 교회 모습들은 사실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렇지 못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그리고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계속해서 교회가 힘들고 어렵고 또 위기라고 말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교회는 나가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인데요. 이 신앙 과연 괜찮을까요?
아마 이제 교회를 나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그 사람들에게 실망해서 교회에 다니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 구절 가운데 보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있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사실 성경을 이렇게 잘 압축해 놓으면 이 요한복음 3장 16절에 그 말씀의 내용이 정말 깊은 내용이 담겨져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이 세상이라는 것은 사실은 모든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셨지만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욕하고 병들고 가난한 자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사실 예수님은 잘 사는 사람, 좋은 사람들만 찾아다니신 게 아니라 병들고 가난하고 고아되고 어려운 사람들, 세리들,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찾아다니셨던 것들을 보았을 때 교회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사실은 고침받아야 될 사람들, 변화될 사람들이 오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 우리는 이제 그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는 계속 바라보면서 교회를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강조해야 될 것은 우리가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교회에 올까 안 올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일까? 우리 교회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일까? 지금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교회 안에 굉장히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있는데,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과연 교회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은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게 아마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들로 교회를 떠나고 있는 그런 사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과연 어떤 마음이실까? 내가 교회를 떠나갈 때 그 나의 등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실까? 하나님이 진짜 마음 아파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요번 변화산 때도 고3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런 기도 제목을 남겨줬었어요. 교회 계속 비난하고 자기가 교회 다니는 줄 알면서도 계속 자기한테 그렇게 시비를 걸고 그런 것 때문에 참 화가 나고, 근데 지금 또 사회적으로 봤을 때 그런 거에 아무 말 할 수 없는 또 그런 상황이 또 본인을 화나게 한다. 그러면서 기도 제목을 내줬었는데, 우리가 교회에 있으면서 참 교회에 나가면 또 하나님 마음이 아프시고, 그렇다고 교회에 계속 있자니 그런 사람들 마주치는 게 꺼리껴지고 너무 막 답답하고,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그런 말씀이 있죠. 절대로 교회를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마이블루 친구들에게도 아마 이 말씀이 똑같이 적용될 것 같아요. 절대로 교회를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사실은 교회 안에 참 많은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교회는 원래 예수님께서 찾아다니시는 사람들은 괜찮은 사람들, 좀 잘난 사람들을 찾아다니신 게 아니라 정말 병들고 힘들고 세상 사람들에게 욕먹는 세리들, 바리새인들, 그들을 찾아다니셨거든요. 근데 교회 안에 사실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건 지극히 당연한 거고, 오히려 우리의 모습들을 통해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우리가 교회를 멀리하거나 그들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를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가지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교회의 교회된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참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목사님 얘기를 또 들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누가 와 있다, 뭐 이 주변에 누가 있다, 교회 구성원이 어떻다, 이것보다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그 안에서 사명감을 갖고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게 더 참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교회를 떠나지 마십시오 라는 제목의 담임 목사님 설교로 마이블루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교회를 떠나는 것이 결코 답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때때로 부정적이고 또 교회가 정말 진절머리가 난다, 그런 생각이 들지라도 교회를 결코 떠나지 않고 교회와 항상 함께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유튜브도 떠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세요.
네, 말씀 안에서 사는 우리 마이블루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광고가 있는데 광고를 좀 전달하려고 해요. 우리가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우리 수험생들을 위한 작전 타임이 돌아오는 14일 수요일 저녁 9시에 온라인으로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수험생들과 그리고 수험생 부모님들 뿐만 아니라 지금 함께 예배하는 우리 마이블루 친구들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이번에 작전 타임은 주제가 뭐죠?
With Pray On입니다.
네, With Prayer. 네. <laughs> 네, 우리 함께 기도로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참 많이 답답하고 힘든 이런 때에 우리가 정말 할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 수험생들뿐만 아니라 함께 지금 있는 우리 청소년들도 참 많이 답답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 우리 수요일, 14일 수요일 오후 9시에 유튜브 교육국 채널을 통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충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광고는요. 우리 다음 주에 마이블 예배는 똑같이 기존처럼 오전 10시에 유튜브를 통해서 진행이 됩니다. 우리 Kings in the Bible 5번째 시간, 이스라엘이 분열된 다음 남유다를 다스렸던 르호보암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니까 우리 친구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도 함께 예배에 참석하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지난주 예배 후 질문 그리고 실시간 채팅에 참여해준 친구들 우리 추첨을 통해서 2명에게 선물을 주도록 할 텐데요.
네. 네.
실시간 채팅만 2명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명. 아, 네, 그러죠.
예배 후 질문에 답하면 100%입니다.
그렇네요. 100%네요, 이거는.
<laughs> 네, 예배 후 질문에 꼭 답해주세요.
네. 네.
<laughs>
자, 그럼 두 명을 한번 뽑아보죠. 어때?
네, 목사님 먼저.
네, 저 먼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제가 보지 않고 뽑겠습니다. 네. 절대 주작 아닙니다. 자.
돌아가는 소리가 담겨야 되는데 이거 종이가 와.
네. 목사님 전혀 손 잡지 않고 있죠. 네. 아.
빨리 잡으세요.
네. 자, 뽑았습니다.
두두두두. 과연?
와, 김진우 학생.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또 이게 초점이 잡히죠.
와.
김진우 학생 축하합니다.
자, 네, 잘 먹겠습니다.
자, 이번에 목사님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아, 실시간 채팅에 잘 참여해준 친구가 뽑혔으면 좋겠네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뽑으세요. 와, 왕세빈 친구.
와,
네, 잘 보이나요?
네, 왕세빈 친구 축하합니다.
네, 왕세빈 친구 축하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채팅에도 잘 참여해주고 또 함께 예배 후 질문에도 참여해서 많은 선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요. 그러면 우리 또 이 시간 인사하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